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오이시디가 발표한 각국의 의료 수가 비교 보고서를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이게 단순히 어느 나라 의료비가 비싸다, 싸다 뭐 이런 걸 넘어서요. 의료 서비스의 가격이라는 게 그 나라 보건 의료 시스템 전체의 성격과 철학을 어떻게 규정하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흥미로운 자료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한국의 사례는 뭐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죠. 오이시디에서 거의 가장 낮은 수준의 의료 수가 그리고 세계 최고 수준의 진료량. 이 두 가지 지표가 충돌하면서 만들어내는 그 그림이 어, 오늘 우리가 논의할 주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핵심 질문은 아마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의 이 저수가 고이용 모델, 과연 지속 가능하고 또 효과적인 시스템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가?
바로 그 지점입니다.
저는 이 모델이 가진 그 명백한 성공의 측면을 좀 강조하고 싶은데요. 낮은 수가 구조가 결국 높은 의료 접근성을 보장하고 또 제한된 자원으로 최대의 효율을 내는 세계적으로도 사실 유례를 찾기 힘들 성공적인 시스템의 한 단면이다. 이렇게 주장하려 합니다.
음, 저는 그 시각에는 좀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현재의 저수가 고이용 구조가 의료의 질을 떨어뜨리고 시스템 전반에 아주 심각한 왜곡을 만들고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성과 뒤에 가려진 어, 지속 불가능한 모델이라는 게 제 입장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제 주장부터 구체적인 수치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고서를 보면 한국의 의료 서비스 가격 수준 지수, 그러니까 피엘아이라는 게 OECD 평균을 백으로 봤을 때 사십칠에서 오십오 수준에 불과합니다. 평균의 절반도 안 되는 터키 다음으로 가장 낮은 수치죠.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바로 국민들이 정말 엄청나게 저렴한 비용으로 의료를 이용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결과가 일 인당 연간 외래 진료 횟수 십오 점 칠 회라는 OECD 평균의 두 배가 넘는 압도적인 일 위 기록으로 나타나는 거고요. 영국 국민들이 전문의 한번 만나려면 몇 달을 기다리고 뭐 캐나다에서는 간단한 수술 대기 명단에 이름 올리고 해를 넘기는 일이 흔하잖아요. 우리는 그런 고통을 거의 겪지 않는다는 겁니다. 제왕절개 수술비만 봐도 미국은 만 오천 달러가 넘는데 한국은 천팔백 달러도 채 되지 않거든요. 이것이야말로 국가가 국민 건강에 대한 접근성을 최우선 가치로 두고 성공적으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 아닐까요?
네네. 말씀하신 그 접근성의 가치는 분명히 중요하고 그 수치들도 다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압도적인 일 위라는 화려한 타이틀의 이면을 좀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 저렴한 가격표에 대한 비용은 그럼 과연 누가 지불하고 있는가? 바로 의료진의 과도한 노동이죠.
보고서의 다른 부분을 보면 한국 의사들은 OECD 평균보다 세 배 이상 많은 환자를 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이른바 삼 분 진료의 현실이거든요. 환자는 자기 상태에 대해 충분히 설명하고 질문할 시간을 갖지 못하고 의사는 환자의 복잡한 병력을 단 몇 분 만에 파악하고 진단해야 하는 압박에 시달립니다. 낮은 수가를 벌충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박리다매식으로 환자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 이게 과연 정상일까요? 더 큰 문제는 시스템 전체가 왜곡된다는 점입니다. 병원들은 낮은 수가로 인한 손실을 메우려고 비급여 진료 항목을 늘리거나 뭐 불필요한 고가 장비 검사를 권하게 되고요. 또 수익성이 낮은 필수 의료 분야는 의사들이 기피하면서 지금 거의 붕괴 직전에 이르렀습니다. 이건 성공이 아니라 어, 서서히 무너지고 있는 위태로운 구조라고 봐야 합니다. 결코 지속 가능한 모델이 아닙니다.
시스템의 왜곡 문제는 잠시 후에 더 깊이 다뤄보기로 하고요. 우선 그 접근성의 가치에 대해서 조금만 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삼 분 진료라는 비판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질병은 기다려주지 않죠. 당장 몸이 아픈 환자에게 몇 달 뒤에나 예약이 가능하다는 통보와 비록 짧더라도 오늘 당장 전문의를 만나서 진료를 받을 수 있다는 선택지. 이 둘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저는 후자의 가치가 압도적으로 크다고 봅니다. 신속한 진단과 치료가 가능했기 때문에 막을 수 있었던 수많은 중증 질환의 사례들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영국 엔에이피에스 시스템하에서 암 진단이 늦어져서 치료 시기를 놓치는 안타까운 사례들이 왜 계속 보고되겠습니까? 한국 시스템은 적어도 그런 최악의 상황은 아주 효과적으로 막아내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성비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의 생명과 직결된 시스템의 핵심적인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말씀은 마치 신속성과 의료의 질이 양립할 수 없는 가치인 것처럼 들리는데요. 저는 거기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신속하게 의사를 만났지만 그 짧은 시간 때문에 오진이 발생하거나 더 나은 치료법에 대한 설명을 듣지 못한다면 그 신속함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질병은 기다려주지 않지만 복잡한 질병일수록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의사의 깊이 있는 관찰과 환자와의 충분한 소통이 필수적입니다. 보고서에서 예시로 든 뇌 엠알아이 판독료가 삼만 사천 원 수준이라는 점을 한번 보시죠. 수년간의 수련을 거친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복잡한 뇌 영상을 분석하고 병변을 찾아내는 이 고도의 지적 노동의 가치를 고작 삼만 사천 원으로 매기는 시스템입니다. 이런 식의 보상 체계가 장기적으로 의료 전문가들의 수준과 사기를 어떻게 유지시킬 수 있을까요? 결국 이건 의료 서비스의 질적 저하로 귀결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양적인 접근성을 위해서 질적인 핵심을 잃어가고 있는 셈이죠.
음, 흥미로운 관점입니다만 저는 그 부분을 좀 다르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의사의 노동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다는 지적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한국 의사들의 소득은 OECD 최상위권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구매력 평가 피피피 기준으로 전문의 연간 소득이 십구만 이천 달러를 넘어서 의료비가 비싸기로 유명한 독일이나 네덜란드와 대등한 수준이거든요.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개별 수가는 낮더라도 높은 진료량을 통해서 시스템 전체적으로는 공급자에게 충분한 보상이 돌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즉, 낮은 가격으로 국민의 접근성을 극대화하면서도 공급자의 경제적 동기는 훼손하지 않는 아주 절묘한 균형점을 찾아냈다고 평가할 수 있는 거죠. 시스템이 비효율적이라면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없었을 겁니다.
아, 바로 그 높은 소득이 문제의 본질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 소득이 과연 시스템의 효율성을 증명하는 걸까요? 아니면 의사들의 번아웃을 담보로 한 위태로운 수치일까요? 저는 후자라고 봅니다. 이 보고서에는 없지만 서울대 허대석 교수의 관련 연구를 보면 한국 의사의 업무량 지수는 육 점 사오로 OECD 평균인 이 점 영육의 세 배가 넘습니다. 평균적인 의사들이 주 팔십 시간 이상 근무하는 현실을 반영하는 수치죠. 그러니까 제 말은 그 높은 소득은 시스템의 성공이 아니라 의사 개개인의 육체적, 정신적 한계를 정말 갈아 넣어서 겨우 유지되는 대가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이런 방식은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젊은 의사들이 필수 의료 대신에 소위 워라밸이 보장되는 분야로 몰리는 현상, 이게 바로 그 한계가 드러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좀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개별 의사들의 업무 강도 문제는 분명 개선되어야 할 과제입니다. 하지만 국가 전체의 의료비 관리라는 측면에서 보면 한국은 매우 성공적인 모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디피 대비 경상 의료비 비중을 OECD 평균인 구 점 삼 퍼센트보다 낮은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거든요. 즉, 다른 선진국들보다 적은 돈을 쓰고도 앞서 말씀드린 세계 최고 수준의 접근성과 양호한 의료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보고서에서 독일과 프랑스가 강력한 국가 규제로 의료비를 평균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게 통제하고 있다고 언급한 것처럼 한국의 저수가 정책 역시 고령화로 인한 의료비 급증을 억제하는 매우 효과적인 수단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건 국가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긍정적인 측면이 분명히 있는 거죠.
그 통계에 잡히지 않는 보이지 않는 비용을 간과하고 계십니다. 왜곡된 수가 체계가 만들어내는 시스템의 비효율, 그리고 그 사회적 비용은 정말 막대합니다. 예를 들어 병원들은 손실을 보존하기 위해 비급여 시장에 의존합니다. 이건 건강보험의 보장성을 약화시키고 환자들 사이에 정보 비대칭을 유발하고 결국 어떤 의사를 만나느냐에 따라 진료비가 천차만별이 되는 문제를 낳죠. 또 환자들은 가벼운 질환에도 무조건 큰 병원으로 몰려가는 상급병원 쏠림 현상을 보입니다.
동네 의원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까지 대학병원에서 처리하느라 정말로 중증인 환자들이 받아야 할 진료의 질이 떨어지는 자원 낭비가 발생합니다. 또 다른 예로 사회적 입원 문제가 있습니다. 한국의 평균 재원일수는 십구 점 일 일로 OECD 평균 팔 점 삼 일의 두 배가 넘습니다. 치료가 끝났는데도 돌봐줄 곳이 없어서 병원에 계속 머무는 환자들이 많다는 뜻인데 이건 엄청난 병상 낭비와 건강보험 재정 누수를 유발합니다. 이런 것들이 모두 저수가 정책이 파생시킨 숨겨진 비용입니다.
음, 하지만 그런 문제들은 저수가 정책 자체의 실패라기보다는 뭐랄까, 의료 전달 체계나 장기 요양 시스템의 미비 같은 다른 정책적 요인들이 결합된 결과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가격 통제라는 큰 틀은 유지하되 세부적인 전달 체계를 개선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봅니다. 오히려 지금의 낮은 수가가 아니었다면 한국의 의료비는 훨씬 더 빠른 속도로 급증해서 건강보험 재정 자체가 위협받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OECD 평균보다 높은 삼십 퍼센트대 환자 본인 부담금, 물론 부담스러운 수준이지만 역설적으로는 불필요한 의료 이용을 억제하는 최소한의 장치로 기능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독일, 프랑스와의 비교는 그래서 적절치 않다고 보는 겁니다. 그 나라들은 강력한 가격 통제와 함께 합리적인 의료 이용을 유도하는 전달 체계가 같이 작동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렇지 않죠. 보고서의 씨티, 엠알아이 관련 수치를 보면 이 문제가 명확해집니다. 인구 천 명당 씨티 이용량이 삼백삼십삼 점 오 건으로 오이시디에서 압도적인 일 위, 평균의 두 배가 넘습니다. 엠알아이 보유량도 일본 다음으로 최상위권이고요. 이게 과연 국민 건강에 꼭 필요한 검사들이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건 통제된 가격 하에서 병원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 고가의 장비 검사에 의존하는 시스템의 구조적 결함을 명백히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건 효율적인 비용 통제가 아니라 불필요한 의료 쇼핑과 과잉 검사를 유발하는 왜곡된 인센티브 구조일 뿐입니다. 결국 시스템의 한계를 개인에게 전가하고 있는 그 삼십 퍼센트의 본인 부담금 문제도 이 연장선상에 있는 거고요. 보장성이 낮으니까 실손보험 시장이 기형적으로 커지고 이건 또다시 비급여 진료를 부추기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최종적으로 제 입장을 정리하자면 한국의 저수가 시스템은 어, 몇 가지 부작용에도 불구하고 국민 대다수가 언제든 저렴하고 신속하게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해왔다는 점에서 높이 평가해야 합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접근성과 국가 전체적인 비용 효율성, 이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이 시스템의 핵심적인 성과입니다. 물론 앞으로 개선할 점은 있겠지만 그 근간이 되는 가치는 분명히 지켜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성과라는 것이 의료진의 과도한 희생과 시스템의 구조적 왜곡을 대가로 한 뭐랄까 사상누각과 같다고 최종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삼 분 진료, 필수 의료 붕괴 위기, 비정상적으로 높은 검사 이용량 같은 것들은 이 모델이 더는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명백한 경고 신호입니다. 의료의 질적 측면과 장기적인 지속 가능성을 고려할 때 이 모델은 이제 근본적인 수술이 필요한 시점에 이르렀다고 봅니다.
오늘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니까 양측 모두 현재의 행위별 수가제, 그러니까 진료행위 하나하나의 가격을 매기는 방식이 가진 명백한 한계를 인식하고 있다는 점은 확인한 것 같습니다. 진료의 양이 아니라 환자의 건강을 얼마나 개선했는지 그 성과와 가치에 보상하는 방식으로 지불 제도를 전환해야 하는 큰 방향성에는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겠군요.
네, 그렇죠. 미국의 그 고비용 저효율 구조도, 영국의 기나긴 대기 시간도, 그리고 우리가 오늘 논의한 한국의 저수가 고용 모델도 정답은 아닙니다. 완벽한 의료 시스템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OECD 보고서 속 여러 국가들의 다양한 경험은 우리 사회가 앞으로 어떤 균형점을 찾아 나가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논의가 여기서 끝이 아님을 분명히 하면서 마무리해야겠습니다.